안녕하세요, 미지과학입니다. 이전 편에 구제국이 지구가 신개념 감옥이라서 지구 이즈비를 기억삭제 최면요법을 실시하여 지구에 가두고 있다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지구는 왜 감옥으로 운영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에어럴은 이런 것에서도 이야기해서 오늘은 이것에 대해서 소개해드립니다. 그리고 범죄자, 변태 성욕자, 예술가, 혁명가, 그리고 천재들, 지구에 갇힌 수감자들의 이런 아주 독특한 조합은 통제불능의 무질서한 환경에 기인하게 되는 요인이라고 합니다. 감옥행성이기 때문에 목적은 이즈비들을 영원히 지구에 가두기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무지와 미신을 조장하고 이즈비 간의 전쟁을 촉발시켜 전자스크린 뒤 벽 너머 수감된 이즈비들을 덫 속에서 지속적인 불구 상태를 계속 유지하도록 돕는다고 합니다. 은하계 전지역과 인근 은하계들, 그리고 시리우스, 알데바란, 플레이아데스, 오리온, 드라코니스와 같은 구제국에 속했던 행성계 혹은 수많은 다른 행성들이 이즈비들을 지구에 버리고 있다고 합니다. 지구에는 알 수 없는 종족들, 문명들, 문화적 배경, 행성적 환경에서 온 이즈비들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양한 이즈비의 인구는 각각 그들만의 언어와 믿음체계, 도덕적 가치, 종교적 신앙, 교육, 그리고 알려지지 않은 숨겨진 역사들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지구는 본질적으로 상당히 불안정한 행성이라고 합니다. 무한지속 가능한 문명이 정착하거나 영원히 안착할 곳으로 부적합한 곳이라고 합니다. 이는 지구가 감옥행성으로 이용되는 이유 중 하나라고 합니다. 단순하면서 강력한 다음과 같은 여러가지 이유 때문에 어느 누구도 지구에 살 것을 심각하게 고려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첫 번째, 지구가 감옥 행성으로 이용되는 이유. 지구는 대륙의 땅덩어리가 지표면 아래에 있는 녹은 용암의 바다 위에 떠있는 상태라 땅덩어리는 계속해서 갈라지고 조각조각 부서지고 표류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지구가 감옥행성으로 이용되는 이유. 지구의 핵이 액체 상태이기 때문에 행성 대부분이 화산의 성질을 갖고 있어 화산 폭발이나 지진이 일어나기 쉽습니다. 와우, 지구 아래에 용암이 있고 지구의 대륙이 움직이고 있는 거 다들 잘 알고 있는 사실이죠? 그게 감옥에 적당한 이유도 되는 거였군요. 세 번째, 지구가 감옥 행성으로 이용되는 이유. 행성의 자극이 2만 년의 주기로 격렬하게 이동한다고 합니다. 이는 해일과 기후변화를 불러 정도의 차이는 있더라도 행성의 대대적인 파괴의 원인이 된다고 합니다.
와우, 아시는 바와 같이 지구에는 6억 년 동안 총 5번의 대멸종이 있었습니다. 그게 저절로 자기역전 현상과 화산활동이 일어난 거랑 관계가 있다는 거네요. 네 번째, 지구가 감옥 행성으로 이용되는 이유. 지구는 은하 중심과 주요 은하 문명에서 아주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이러한 고립된 상태는 은하를 다닐 때 정거장이나 휴게소의 목적이라면 신경 쓸 만한 중력을 가지고 있지 않는 달이나 소행성이 훨씬 더 적합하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지구가 감옥 행성으로 이용되는 이유. 지구는 무거운 금속 성분이 많은 토양과 두꺼운 대기층, 무거운 중력을 가진 행성입니다. 이는 항해 목적으로 상당히 불안정한 조건이라고 합니다. 와우, 어쩌면 우리 인간은 지구의 무거운 중력에 적응한 몸이라 우주의 무중력 상태에서는 살기 어려운 것 아시죠? 어쩌면 지구인들이 우주로 탈출하기는 쉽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게 보면 지구가 감옥에 적당하긴 하겠네요. 여섯 번째, 지구가 감옥 행성으로 이용되는 이유. 도메인의 광활한 공간은 언급하지 않더라도 밀키웨이 은하수 하나에 지구 같은 선타입 12 클래스 7 행성들이 대략 600억 개가 있는데 이들은 앞으로 도메인의 영토가 될 것이라고 에어럴은 이야기하였습니다. 도메인이 지구 감옥을 해방하면 되긴 하지만 여기 지구에 자원을 투자해 즉각적인 이익을 얻지 못하는 상황에서 지구를 주기적으로 정찰하는 것 이상의 자원 투자는 사실상 어렵다고 합니다. 와우, 지구 같은 행성이 600억 개라니요. 역시 우주 스케일은 남다르네요. 역시 지구는 그에 비하면 작고 작은 행성이네요. 일곱 번째, 지구가 감옥 행성으로 이용되는 이유. 지구에 사는 대부분의 존재들은 자신이 이즈비라는 것을 모르고 그런 영들이 존재한다는 것도 모른다고 합니다. 그런 자들이 이즈비라는 것을 깨달은 많은 존재가 있다고 치더라도 이즈비로서 그들 자신들을 이해하는 데에는 많은 한계를 지니고 있다고 합니다. 이상으로 지구가 감옥행성으로 이용되는 이유를 알아봤습니다. 그런데 말하는 외계인의 스케일은 남다르죠. 이렇게 보니 진짜 지구는 감옥인 것 같기도 하네요. 또한 그래서 에어럴은 지구가 감옥으로 쓰이기 때문에 만약 도메인이 지옥을 찾으러 우주 구석구석에 우주선을 보낸다면 그들이 찾는 지옥은 지구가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한 존재에게 그의 본질적인 영적 자각과 정체성과 능력, 기억을 쌍그리 지우는 것보다 더 잔인한 일이 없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와, 에어럴 외계인은 지구를 지옥으로 보고 있군요. 아무튼 추가적인 에어럴 동영상은 다음에 말씀해드리겠습니다. 다음에는 지구 감옥에 대한 내용, 이즈비에 대한 기억 회복 등을 말씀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